안녕하세요, 돈마니입니다. 우리나라 평균 소득은 얼마일까요? 이천이십이 년 임금근로 일자리 소득 결과라는 통계청 자료를 인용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우리나라 평균 소득은 삼백오십삼만 원, 연으로 환산하면 사천이백삼십육만 원입니다. 그럼 평균 소득 말고 중위소득은 얼마일까요? 중위소득은 사람이 백 명 있다고 치면 이 중에 딱 오십 등에 위치한 사람이 얼마 버냐라는 뜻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우리나라 중위소득은 이백육십칠만 원, 연봉 삼천이백사만 원 정도입니다. 자, 그럼 도대체 내 연봉은 대한민국 몇 등이고 어느 정도 수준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지금 본격적으로 찾아보겠습니다. 내 연봉이 이천사백칠십만 원이다. 월실수령 백팔십칠만 원 정도입니다. 상위 육십 퍼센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최저시급이 구천팔백육십 원인데 주 사십 시간 근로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연봉 이천사백칠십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상위 육십 퍼센트라고 하니 열 명 중 육 등 정도는 되겠네요. 연봉 삼천만 원, 월 실수령 이백이십오만 원입니다. 상위 오십사 퍼센트 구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통계청 기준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소득분포에 속하는 구간입니다. 천팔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까지가 무려 이십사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만약 내가 연봉 삼천을 받는다 라고 하면 아, 그래도 우리나라 딱 평균 정도에는 위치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연봉 사천이백만 원, 월 실수령 삼백칠만 원 정도입니다. 상위 삼십오 퍼센트 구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통계청 기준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많은 소득 분포입니다. 삼천에서 사천이백까지가 십팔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연봉이 주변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게 중소기업에서 몇 년 경력 쌓으면 받는 액수이거나 대기업 분류의 회사에서 신입사원 초봉으로 책정되는 금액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도 연령대별 평균 소득 및 소득 분포를 살펴보면 여기 이백오십에서 삼백오십만 원이 연봉 삼천에서 사천이백 구간인데 이공삼공에서 비율이 가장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육십 세 이상에서 연봉 삼천 이하의 점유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사실상 육십 세 이상을 제외하면 연봉 삼천에서 사천이백 구간이 대한민국 평균 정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연봉 오천사백만 원, 월 실수령 삼백팔십삼만 원입니다. 상위 이십사 퍼센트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부터는 중소기업에서 경력을 쌓아서 조금 직급이 있으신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 정도이거나 대기업 분류의 회사에서 대리, 과장급 정도입니다. 손에 꼽는 대기업에서는 신입사원 초봉으로 책정되는 금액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정도 벌면 백 명 중 이십사 등, 네 명 중 한 명꼴로 잘 받는 축에 속하네요. 연봉 육천육백만 원, 월 실수령 사백오십팔만 원입니다. 상위 십칠 퍼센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러 커뮤니티들을 살펴봤을 때 일 인 가구에서 가장 만족도가 높은 연봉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그래도 내가 할 거 다 하면서 미래에 집 사고 노후 준비까지는 괜찮겠다라고 하는 월급이요. 하지만 이상과 현실의 차이는 뚜렷합니다. 전 연령대 통틀어서 상위 십칠 퍼센트, 열 명 중 일 점 칠 명 정도만 이 연봉을 받고 있네요. 이들 중 대부분은 가정이 있을 거고요.
이십 대 기준으로만 보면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만 이 연봉을 받고 있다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연봉 칠천팔백만 원, 월실수령 오백삼십만 원입니다. 상위 십이 퍼센트 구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 연봉을 못 받고 퇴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팀장 부장급인 사공오공 세대 기준으로 보더라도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만 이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연봉 구천육백만 원, 월실수령 육백삼십사만 원입니다. 상위 칠 퍼센트 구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꿈의 연봉 일억이라고도 볼 수 있는 연봉 구천육백만 원, 리멤버 같은 직장인 커뮤니티에서는 일억 이상 소득을 인정을 하면 일억 인증 배지라는 걸 주기도 하는데요. 그만큼 직장인들이 가장 원하고 목표로 하는 연봉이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랭합니다. 전체의 칠 퍼센트밖에 이 연봉을 받지 못하고 삼십 대로 표본을 줄이면 단 오 퍼센트만 이 연봉을 받고 사공오공 세대만 보더라도 단 십 퍼센트만 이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연봉 일억 이천만 원, 월실수령 칠백육십육만 원입니다. 상위 삼 점 육 퍼센트 구간에 위치합니다. 흔히 월천 월천 하는데 그 월천에 해당하는 연봉입니다. 삼십 대 기준 백 명당 이 점 오 명, 사십 대 기준 백 명당 오 점 팔 명, 오십 대 기준 백 명당 육 점 육 명만 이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연봉 수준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는데 여러분들은 혹시 여러분들이 받고 있는 연봉에 만족하고 계시나요? 대부분 자기 연봉에 만족하지 못하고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현재 연봉이 미래를 대비하기에 부족하다라고 느끼기 때문이에요. 주위 사례를 보면 미혼의 이공삼공 세대는 연봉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저축합니다. 대한민국 가장 높은 비율의 소득 구간이 월 이백오십에서 삼백오십만 원 사이 구간입니다. 실수령으로는 이백이십오만 원에서 삼백칠만 원 사이입니다. 이분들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저축을 가정하면 백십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가 남습니다. 여기서 점심 저녁 식대 나갈 거고 집세 나갈 거고 핸드폰비, 공과금 이런 거 나가다 보면 사실 남는 돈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 부족한 금전을 회사의 복지나 삶의 질의 포기로 대체합니다. 복지라고 하면 회사에서 뭐 점심 저녁 식대를 제공을 해준다거나 뭐 복지라고 보긴 애매하지만 부모님 집에 얹혀 살아서 집세가 나가지 않는 경우를 예로 들 수 있겠죠. 삶의 질의 포기라는 것은 뭐 알뜰 요금제로 바꿔서 뭐 데이터가 부족해서 뭐 와이파이를 좀 찾아다닌다거나 내가 하고 싶은 취미나 여가 생활을 포기하고 좀 미루어 두는 것을 예로 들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아기가 있는 기혼의 삼공사공 세대는 더 심각합니다. 이때부터는 단돈 백만 원도 저축을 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제 회사 팀장님들이 보통 나이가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인데 정말 마이너스 안 나면 다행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은 아, 나 아기를 낳지 않겠다라는 딩크를 선언하시기도 하고요. 하지만 정말 심각한 건 이렇게 타이트하게 살아도 노후가 불투명하다는 거예요. 더욱이 평균 수명은 계속 늘어가는데 퇴직 시기는 계속 낮아지고 있으니까요. 이제 투자밖에 답이 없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투자는 초보자에게는 진입장벽이 높은 분야예요. 왜냐하면 원금 손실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투자로 돈을 버는 과정은 돈을 잃고 버는 것이 반복되면서 점차적으로 자산이 우상향되는 것을 의미하는데, 보통 사람은 손실 회피 성향이 탑재되어 있어서 이 손실의 아픔을 견디질 못합니다. 이런 분들에게 저는 재테크와 투자를 병행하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재테크는 투자의 상위 개념이에요. 뭐 절세라던가 원금 손실 없는 예적금 등이 포함이 될 수 있죠. 재테크와 투자를 병행해야 되는 이유는 첫 번째로 원금 보장형인데도 불구하고 꽤나 괜찮은 수익을 주는 상품들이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같은 예금이라도 일 금융권보다 이 금융권 저축은행의 예금 금리가 더 높죠. 이 은행이 망해도 오천만 원까지 이 손실을 보장해주기도 하고요. 그래도 요즘 뭐 피에프 부실 이런 뉴스 너무 많으니까 위험하지 않냐라는 이야기 하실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지주계열 저축은행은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경제 위기가 와서 저축은행이 망하는 상황이 온다면 이 국가에서 뭐 케이비, 신한, 우리 같은 이런 지주 계열사들에게 지금 망하고 있는 저축은행들 책임지고 몇 개씩 인수해라 라고 명령을 해요. 이천십일 년 저축은행 사태 때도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주계열 저축은행이 망할 가능성은 낮다라고 봐요. 더군다나 망해도 국가에서 오천만 원까지 보장해주는 이런 뒷배도 있으니 얼마나 금상첨화입니까? 둘째는 절세나 원금이 보장되는 분야에 투자를 해서 얻은 수익을 바탕으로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이미 벌어놓은 돈에 대해서는 손실 회피 성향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에요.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투자 없이는 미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꾸준히 공부를 하면서 미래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뭐 재테크 투자 분야를 공부를 한 횟수가 칠 년 정도는 넘어가고 있어요. 사실 앞에서 투자에 대한 진입장벽이 높다, 손실 회피 성향이 강하다 라고 한 것은 다 처음 투자를 마음먹었을 때 제가 했었던, 겪었던 고민들입니다. 그 당시에 다 이미 겪었었던 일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시작하시려고 하는 초보자분들이 어떤 부분을 원하고 궁금해하고 망설여지는지 잘 알고 있어요. 앞으로도 그런 분들 위해서 도움되는 영상을 꾸준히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제 채널을 구독해 두시면 돈 버는 꿀팁들 많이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꼭 구독 누르고 좋은 팁들 많이 얻어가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